탄소의 개수가 6개라서 6탄당, hexose sugar에는 오각형 모양의 fructose 과당도 있습니다. 육각형 모양의 1번과 4번 탄소에 OH hydroxyl group 수산기가 아래에 있으면 알파 glucose고요. 위에 있으면 베타 glucose입니다. 갈락토스는 1번과 4번 탄소에 OH가 위에 있네요. 1번과 4번 탄소의 손 역할을 하는 OH기가 아래에 있는 알파 glucose는 물이 빠지면서 14 glycosidic bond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6개의 포도당이 손을 잡으면서 1회전을 해요. 그러면서 긴 나선 구조의 아밀로스가 됩니다. 1사 결합뿐만 아니라 6번 탄소의 OH와 1번 탄소의 OH가 물이 빠지면서 16 결합을 하면 곁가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밀로펙틴이 만들어지고 맵쌀은 아밀로스가 30%, 아밀로펙틴이 70%고요. 찹쌀은 100% 아밀로펙틴으로 찰진 성분이 많아지게 됩니다. 곁가지가 더 많은 글라이코젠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혈액의 혈당량이 너무 높으면 인슐린이 분비돼서 표적기관인 간과 근육 등에서 포도당 수백 개를 합쳐서 글라이코젠으로 바꾼 후 저장시키게 됩니다. 베타글루코스는 OH 위치가 달라서 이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180도 회전을 해요. 그래서 14 glycosidic bond로 긴 사슬 셀룰로스가 되면서 세포벽 주 성분이 됩니다. 이당류 슈크로즈 자당에는 과당 fructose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이고요. 셀룰로스는 OH기가 위아래 있는 베타 glucose, 그래서 2번이고요. 아밀로펙틴은 OH기가 모두 아래에 있는 알파 glucose 1번이어서 답이 D가 되네요.